안녕하세요. TVQ 고추입니다. 청양고추입니다. 청양고추 치고는 굉장히 통통하고 좋습니다. 옥상에서 키우던 건데요. 지금 수확을 해서 후숙을 시켰다가 태양초로 만들 예정입니다. 얘는 맷돌호박인데요. 저희 밭에서 아파트 공원으로 넘어갔다고 해가지고 풀 베는 사람들이 이렇게 싹둑 베어버렸습니다. 줄기를. 근 보름 정도만 있으면은 전체적으로 익는 호박인데 이렇게 그 사람들이 해코지를 했네요. 그래도 아까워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안타깝네요. 그 농민들이 호박 하나 키우려고 봄부터 얼마나 노력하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 참, 예. 일단은 <clears throat> 청양고추를 후숙을 시킬 예정입니다. 그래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말려야 되는데 너무 조금 해가지고 자리 펴기가 조금 민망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고추는 역시 태양초입니다. 삶아버려 가지고 이렇게 말리는 고추 건조기는 삶아버린 고추 말려놓고 고춧가루 빻았자 맛 없습니다. 이렇게 태양초로 해야만이 최고입니다.